입양자 박요한 목사 찬양 사역자 간증. 1976년 11월 21일 대한민국 서울에서 태어나서 그 다음날 22일 홀트 아동복지회를 통해서 입양되어진 입양아입니다. 가슴으로 낳아주고 길러주신 양부모님께서 믿음으로 기도로 길러주셨다고 합니다. 세상에는 비밀이 없다고 합니다. 중학교 2학년에서 3학년 넘어가는 그 시점에 입양되었다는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되었다고 합니다. 너무너무 예민한 시기였고 사춘기 시절이었기 때문에 그 충격, 고통의 순간들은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였다고 합니다. 너무너무 감당하기 힘든 일들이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변함없이 포기하지 않으시고 눈물로 기도해 주신 양부모님의 끊임없는 기도가 있었기 때문에 그 방황의 시절들을 잘 이겨낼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2003년 양어머니가 돌아가시기까지 세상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축복의 통로로 살아가길 간절히 원하는 마음으로 위해서 기도하셨고 덕분에 다른 자리에 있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노래하는 찬양사역자 축복의 사람이 되었다고 합니다. 너무 놀라운 사건은 기대하지도 생각하지도 않았던 38년 만에 낳아주신 엄마를 만나게 되었다고 합니다. 홀트 아동복지에서도 행운이라는 표현을 수도 없이 쓰면서 너무 기적이라고 말씀해 주셨다고 합니다. 처음으로 엄마를 만나기로 한 그 약속의 날, 마음속으로 많은 다짐을 하면서 갔다고 합니다. 절대 울지 않기로. 나마저 울면 우리 엄마가 무너질 것 같은 생각이 들었다고 합니다. 절대 울지 말아야지, 밝은 얼굴을 맞이해야지 마음을 꾹 먹고 갔다고 합니다. 변함없이 엄마는 보자말자 오열을 했다고 합니다. 그때 울고 있는 엄마를 꼭 안아드리면서 활짝 웃으면서 엄마, 내가 이 얘기를 하는 것도 너무 이상하지만 감히 고백하자면 나는 엄마를 한 번도 원망해 본 적 없어. 난 엄마를 용서해. 근데 그 고백은 목사님이 한 게 아니라 이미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로 말미암아 이미 어머니를 사랑하고 용서하신 예수님의 고백이었다고 합니다. 어머니를 안아주면서 같이 울고 활짝 웃으면서 얘기도 나누고 너무 신기하게도 38년 만에 만났는데도 핏줄이 이렇게 무서운 거구나. 손을 붙잡고 안아주는 게 하나도 어색하지가 않았다고 합니다. 너무너무 행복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머니가 살아왔던 그 녹록지 않은 시간들을 알게 되었다고 합니다. 첫 가정이 깨어지는 아픔을 겪으셨고 그렇게 살아가면서 아들 하나를 힘들게 키우면서 살아오셨고 사업도 장사도 해보면서 많은 몸부림을 쳐봤지만 다 실패하고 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근데 그럴 때마다 변함없이 인생 가운데 끊임없이 자신있게 돌아오는 회개의 마음들, 자책들이 있었다고 합니다. 내가 우리 아들을 버려서, 내가 우리 아들을 버려서 이 고통을 받고 있구나. 그래서 내가 이렇게 평생 살면서 되는 일이 없구나. 죄책감을 가지고 고통 가운데 살아오셨다고 합니다. 그 얘기를 들으면서 깨달을 수 있었다고 합니다. 38년이라는 오랜 시간이 지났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엄마를 신앙이 있는 크리스천으로 살아가게 하시고 힘들고 어려운 터널을 지날 때마다 기도하게 하셔서 결국에는 마침내는 38년이라는 시간이 흘러서 그 딸의 기도로 엄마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응답해 주셨구나. 엄마가 박요한 목사님을 만나게 해주시고 하나님께서 엄마, 나는 엄마를 한 번도 원망한 적 없어. 엄마를 용서해. 봐봐. 하나님께서 나를 사용하시고 있잖아. 찬양사역자로. 이 이야기를 듣는 순간 엄마 안에 있었던 평생 해결되지 않을 것 같았던 멍울들이 한 번에 다 사라졌다고 했다고 합니다. 하나님께 드려지는 기도는 그 때를 알 수는 없지만 반드시 응답해 주시는구나. 반드시 이루어지는구나 깨닫게 되었다고 합니다. 엄마와의 만남을 통해서 방송을 보시는 입양인들이 계시다며 그 마음 가운데 분노보다는 더 특별한 하나님의 계획과 놀라운 주님의 인도하신 가운데 속한 더 특별한 사람이라는 마음들이 모두에게 자리했으면 좋겠다고 합니다. 친엄마를 만나니까 평생을 죄책감과 자책감 가운데 살아온 어머니를 보면서 하는 일이 안 되며 내가 벌받는 거야. 우리 아들을 버려서 이렇게 고통당하는 거야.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죄책감과 자책하는 그 시간 대신에 입양 보내신 자녀들을 위해서 한 번 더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합니다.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저보다 더 우리 자녀들을 잘 길러줄 수 있는 귀한 믿음의 가정으로 보내주셔서 우리 자녀들을 축복해 주시옵소서. 주님, 말씀으로 성령으로 양육해 주시옵소서 부탁드리고 싶다고 합니다. 내레이션 차에스더 목사.